민우가 하늘의 별이 되고 3년이 흘렀습니다. 이제 대학교 4학년이 된 서윤이 침대에서 일어났습니다. 여전히 책상 위에는 민우 사진과 상패가 놓여 있었습니다. 좋은 아침, 민우야. 펜던트 목걸이를 목에 걸었습니다. 오늘 중요한 날이야. 졸업작품 발표회. 서윤이 미소 지으며 민우의 얼굴을 만졌습니다. 오늘 잘 봐줘. 학교 강당 상영관에는 졸업작품 발표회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교수님들과 출품 학생들, 그리고 업계 관계자들과 관객들로 빈자리 없이 꽉 찼습니다. 서윤이 작품 상영 준비로 분주합니다. 사회자가 마이크를 잡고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한서윤 학생의 졸업 작품입니다. 강당 상영관에 모인 사람들의 박수 소리가 들렸습니다. 서윤이 무대로 올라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서윤입니다. 무대 앞 관객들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들 했습니다. 제 졸업작품은 1000일의 너에게입니다. 조명이 꺼지고 스크린에 영상이 켜졌습니다. 다큐멘터리 1000일의 너에게 자막이 지나갔습니다. 별이 빛나는 밤하늘을 배경으로 민우의 옛 영상들이 보였습니다. 웃고 있는 모습과 친구들과 놀이공원에서 노는 모습, 그리고 장례식 장면까지 서윤의 나레이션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다는 것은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은 기분이다. 장례식 장면에서는 슬퍼하는 부모님과 친구들 모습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삶은 계속된다. 서윤의 대학생활 장면과 새로운 사람들 만나는 모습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운다. 서윤의 다큐멘터리 작업 과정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사랑했던 사람을 기억하며 사는 법을. 서윤이 민우 묘 앞에 앉아있는 추모공원 영상도 보였습니다. 그들은 떠났지만 우리 안에 살아있다. 1000일의 별이 되어 영원히. 화면이 어두워지고 하얀 자막이 고정되었습니다. 강민우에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모든 이들에게. 영상이 끝나고 조명이 켜지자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일어나서 찬사를 보냈습니다. 서윤이 무대에 올라 인사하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졸업작품 발표가 끝나고 짐을 챙기고 있는 서윤에게 한 중년 남성이 미소 지으며 인사를 했습니다. 손에는 명함과 서류 봉투를 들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방송국 다큐멘터리 팀 PD입니다.
서윤이 놀라며 고개 숙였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고개를 들어 자세히 보니 서윤이 아는 분이었습니다. 2학년 때 전공 과목 겸임교수로 강의하셨던 분이었습니다. 작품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혹시 졸업 후 계획 있으세요? 갑작스런 질문에 서윤은 당황하였습니다. 아직 확실히 정한 건 없는데요. 남성이 명함을 건넸습니다. 우리 팀에서 일해 보시겠어요? 연락 주세요. 서윤이 명함을 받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성이 고개를 끄덕이며 입가에 잔잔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재능 있어요. 기대하겠습니다. 남성이 떠나고 서윤이 명함을 다시 보며 믿기지 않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녁 시간 서윤이 벤치에 앉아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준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준호야. 어, 서윤아. 발표 어땠어? 서윤의 흥분한 목소리가 건너편으로 전해졌습니다. 대박이야. 방송국에서 제의가 들어왔어. 준호가 자기 일처럼 환호했습니다. 진짜? 대박. 서윤도 웃었습니다. 응, 믿기지 않아. 축하해. 민우도 기뻐할 거야. 서윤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응, 그랬으면 좋겠어. 다음 날 서윤은 추모공원을 찾아 민우의 묘소 앞에 앉았습니다. 들고 온 꽃을 천천히 내려놓았습니다. 민우야, 나 방송국에 갈 것 같아. 서윤이 미소 지으며 묘비를 만졌습니다. 내가 꿈꾸라고 했잖아. 나 이뤘어. 코끝이 찡하고 눈이 시렸습니다. 고마워, 민우야. 내가 있었기에 여기까지 왔어. 민우 옆에 누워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을 보였습니다. 나 어른이 됐어. 많이 컸지? 가느다란 바람이 불어 서윤의 볼을 스쳐갔습니다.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봤구나. 대학교 대강당에서 졸업식을 했습니다. 서윤이 학사모를 쓰고 친구들과 사진 촬영을 했습니다. 준호가 환호하며 축하해 주었고 지혜가 안아주었습니다. 서윤아, 축하해. 한서윤, 대단해. 서윤이 학사모를 지혜에게 씌웠습니다. 다들 고마워. 태양이 꽃다발을 건넸습니다.
이제 진짜 어른이네. 그러게, 우리 진짜 어른 됐어. 넷이 함께 사진 찍었습니다. 하지만 한 자리가 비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친구들 모두 하늘을 쳐다봤습니다. 민우야, 보고 있지? 서윤도 하늘 보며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응. 민우도 보고 있을 거야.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가자. 친구 넷이서 졸업 축하 저녁을 먹었습니다. 서윤아, 언제부터 출근해? 응, 다음 달부터. 사회 첫 직장인데 안 떨려? 서윤이 살짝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청. 근데 설레기도 해. 잘할 거야. 넌 재능 있어. 서윤이 부끄러운 듯 웃었습니다. 고마워. 저녁을 거의 다 먹을 즈음 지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서윤아, 아직 만나는 사람은 없어? 서윤이 놀라 눈이 동그랗게 변했습니다. 뭐? 대학 다니면서 좋아하는 사람 없었어? 서윤이 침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관심도 없었어. 태양이 몸을 서윤이 쪽으로 기울였습니다. 정말? 서윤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너 아직도 민우만 생각하니? 서윤이 살짝 웃었습니다. 응. 민우가 항상 곁에 있는 것 같아. 지혜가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우리 서윤이 어떡해? 서윤이 손을 휘저었습니다. 괜찮아. 나 행복해. 진짜로. 그래. 서윤의 눈에도 이슬이 맺혔습니다. 응. 민우 기억하며 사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친구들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우리도 있어. 언제나. 서윤의 눈에서 눈물이 한 방울 떨어졌습니다. 그래, 고마워. 한 달 후 방송국으로 첫 출근하는 서윤이 정장을 단정히 입었습니다. 몇 번이나 거울을 보며 침착하라고 주문하지만 떨렸습니다. 고개를 돌려 책상 위에 민우 사진을 봅니다. 민우야, 나 오늘 첫 출근이야. 방송국에 출근하여 시사교양국 다큐멘터리 팀을 찾았습니다. 지난번 만났던 PD가 서윤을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어서 와요, 한서윤 작가님. 서윤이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담당 PD가 손짓을 했습니다. 자리 안내할게요. 서윤의 책상 위에 네임플레이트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작가 한서윤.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드디어 시작이다. 담당 국장과 직원들의 인사를 끝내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선배 작가에게서 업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이라 힘들 거예요. 근데 금방 적응할 거예요. 서윤이 웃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배 작가가 주먹을 불끈 쥐어 올렸습니다. 서윤 작가 파이팅! 늦은 밤 방송국에서 야근 중이었습니다. 다들 퇴근하고 혼자 남아 오늘 촬영한 걸 정리 중이었습니다. 일은 힘들지만 행복해 보였습니다. 힘들긴 한데 재밌어. 핸드폰을 열어 민우와 찍은 사진을 열었습니다. 민우야, 나 잘하고 있지? 휴대폰 액정에 입을 맞췄습니다. 고마워. 응원해줘서. 입사 6개월 후 회의실에서 새 프로젝트 미팅을 하였습니다. 담당 PD와 작가들 그리고 스태프들이 함께 하였습니다. 다음 프로젝트는 희망의 이야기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을 겁니다. 모두 빈 프로젝트 화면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담당 PD가 서윤을 지목했습니다. 한서윤 작가님이 이번 프로젝트 메인 작가를 맡게 됩니다. 서윤이 놀라며 멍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네, 제가요? 담당 PD가 웃었습니다. 할 수 있죠? 서윤은 긴장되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퇴근 후 집에 돌아와 침대에 몸을 던졌습니다. 피곤해 보였습니다. 메인 작가라니. 잠시 천장을 보고 누워있던 서윤이 일어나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민우 사진을 들었습니다. 할 수 있어. 민우야. 그치? 민우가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해볼게. 응원해줘. 3개월간 준비하고 촬영에 나섰습니다. 촬영 현장을 서윤이 지휘하고 있었습니다. 한 중년 여성과 인터뷰 진행 중이었습니다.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있는 그대로. 그 중년 여성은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아들을 잃었어요. 교통사고로. 서윤이 조용히 들으며 카메라맨에게 손짓을 했습니다. 처음엔 살 수가 없었어요. 세상이 끝난 것 같았어요. 서윤이 공감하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씩 살 수 있더라고요. 서윤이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했습니다. 네. 아들 기억하면서 하루하루를. 카메라는 계속 돌아갔고 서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셨군요. 그날 밤 편집실에서 오늘 찍은 인터뷰 영상을 보고 있었습니다. 서윤의 눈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깊게 공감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은 자신과 사랑하는 자식을 잃은 부모 마음이. 민우야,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 눈물 닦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도 살아가고 있어. 인터뷰한 중년 여성의 미소를 보며 화면을 멈췄습니다. 우리 모두가 강하구나. 며칠 후 서윤의 원룸에 친구들이 모였습니다. 모두 TV 앞에 앉아 메인 작가 서윤의 첫 작품을 보기 위해서 희망의 이야기 다큐멘터리가 시작되었습니다. 서윤의 이름이 크레딧에 나왔습니다. 메인 작가 한서윤. 준호가 긴장되는지 심호흡을 합니다. 우와, 떨린다. 지혜가 서윤을 바라봅니다. 서윤아, 안 떨려? 서윤이 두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엄청 떨려. 프로그램이 계속되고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상영되었습니다. 방송이 끝나자 모두가 환호하였습니다. 완전 대박이다. 서윤아, 축하해. 울음과 웃음이 뒤섞인 가운데 넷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진짜 감동적이었어. 지혜가 눈물을 닦았습니다. 나 펑펑 울었어. 우리 친구 한서윤, 진짜 대단해. 다들 고마워. 핸드폰에 수많은 메시지들이 쏟아졌습니다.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눈물 났어요. 최고의 프로그램. 시청자들의 즉각적인 반응에 서윤은 놀랐습니다. 와, 대박. 준호가 핸드폰을 받아들었습니다. 반응 완전 대박이네. 다음 날 오후에 추모공원 민우 묘소 앞에 앉았습니다. 민우야, 첫 프로그램 방영됐어. 반응 정말 좋았어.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대. 서윤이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내 덕분이야. 너한테 배웠거든. 진실을 담는 법. 눈물 담은 눈으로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나 이제 진짜 어른이 된 것 같아. 가느다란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서윤이 미소 지었습니다. 민우야, 너도 자랑스럽지? 불어오던 바람이 목덜미를 훑고 지나갑니다. 너도 그렇구나. 고마워. 그날 밤 서윤이 책상에 앉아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민우가 떠난 지 3년. 많은 시간이 흘렀다. 나는 많이 변했다. 대학을 졸업했다. 방송국 작가가 됐다. 첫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어른이 됐다.
하지만 변하지 않은 것도 있다. 너를 향한 사랑. 여전히 사랑해. 여전히 보고 싶어. 하지만 이제는 웃으면서 기억해. 울면서가 아니라. 고마워, 민우야. 나를 성장하게 해줘서 사랑해. 일기장을 덮고 창문을 열었습니다. 밤하늘의 별 중에 민우를 찾고 있었습니다. 민우야, 나 잘하고 있지? 밝게 빛나는 별 중 하나가 반짝였습니다. 응, 알았어. 침대에 누워 목걸이 만졌습니다. 잘 자, 민우야. 꿈에서 보자. 평화로운 표정으로 눈을 감았습니다. 해변 걷고 있는 서윤 앞에 민우가 나타났습니다. 민우의 밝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서윤아. 서로 달려가서 안았습니다. 잘하고 있더라. 응. 내 덕분에. 민우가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내 덕분이 아니야. 내가 잘한 거야. 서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고마워. 두 사람이 손을 잡고 석양을 보고 있었습니다. 서윤아. 응? 행복해? 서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행복해. 다행이다. 그게 내가 바라던 거야. 서윤이 민우를 보며 물었습니다. 너는 행복해? 민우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응. 너 덕분에. 두 사람이 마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계속 잘 살아. 약속? 응. 약속? 민우가 이마에 입술을 올렸습니다. 사랑해. 나도 사랑해. 해변가에 석양이 사라지며 민우 모습이 흩어졌습니다. 민우야. 아침이 되어 서윤이 일어났습니다. 눈물 흘리고 있지만 웃고 있었습니다. 고마워, 민우야. 침대에서 일어나 기지개를 켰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살게. 또 다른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